그러니까 우리는요, 가진 모든 걸 다 쏟아 부어서라도 내가 원하는 수준의 이성을 만나야 되는 겁니다. 절대 자기 자신과 합의 보지 마세요. 쉽게 가려고 하지도 마세요. 쉬운 데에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데이라잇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남자에 대한 진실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유튜브에서는 진실을 다 말할 수가 없다라 그랬잖아요. 대중적인 공간이라 진실을 말하면 욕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그래서 많은 유튜버들이 진실을 따로 자신의 강의에서만 공개하는 거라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맞는 말이에요. 진짜 연애시장의 모든 진실을 알고 싶으시면 그런 강의를 따로 들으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까지 상담을 해오면서 아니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아? 라고 놀라게 되는 경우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아무리 욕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이 정도의 진실은 좀 알려드려야겠다 하는 것들을 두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연애 유튜버이기도 하지만 그 전에 남자이기 때문에 한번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여자들이 잘 모르는 남자에 대한 진실 그 첫 번째는 바로 남자는 여자를 볼 때 연애 가치를 사회적 가치보다 우선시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제 오프라인 강의를 들으러 오시는 여자분들을 무슨 뭐 백수나 연애에 미친 한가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 의사분은 거의 한 주 걸러 오시고요. 변호사, 검사, 약사, 한의사, 대기업 팀장, 일타 강사, 심지어 이름만 대면 아는 유명한 여성 씨이오분도 오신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희한하게도 사회적으로 성공하신 분들이 제 강의에 많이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사회적 가치와 연애 가치는 완전히 다른 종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축구업계에서 갖는 시장 가치와 저기 미국 농구업계에서 갖는 시장 가치가 같을까요? 전혀 다르겠죠. 엔비에이에서 손흥민 선수의 가치는 아마 영에 수렴할 거예요. 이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사회에서 성공을 이뤘고 좋은 학력을 가졌고 이런 건 연애시장에서는 크게 중요치 않아요. 아니 무슨 남자가 자기한테 돈 대줄 사람을 찾는 건가요? 물론 플러스 요인은 될 수 있어요. 손흥민 선수가 엔비에이의 농구 선수로 데뷔하면 처음엔 많은 사람들의 흥미를 끌지 않겠어요? 축구계에서 성공한 선수니까. 근데 막상 엔비에이 정규 시즌이 시작되면 손흥민 선수에 대한 기대는 점점 사그라들겠죠. 왜? 농구 시장의 핵심인 농구 실력이 없는데 누가 좋게 보겠냐고요. 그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남자가 어떤 여자를 알게 됐는데 여자의 학력이 높고 직업이 좋고 자산이 많아. 그러면 남자도 흥미를 느끼겠죠. 근데 연애와 결혼은 그 정도의 흥미만으로는 유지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남자가 그런 여자와 연애나 결혼을 하면 계속 다른 곳에 눈이 돌아가게 되니까 관계가 금방 깨져버리게 되는 겁니다. 제 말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저는 지금 좋은 대학에 진학하는 거, 좋은 직업을 갖는 거, 자산을 많이 모으는 게 잘못된 일이라고 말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마치 그것만 얻으면 연애는 알아서 잘 될 거라는 착각을 절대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전 부모님들이 그런 말 많이 하셨잖아요. 지금 공부 열심히 하면 배우자의 얼굴이 바뀐다고. 그 말만 믿고 사회적 가치에 몰빵하고 연애 가치인 외모와 inner value를 등한시했다가 나중에 연애가 안 돼서 후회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십니까? 그러니까 같이 가셔야 돼요. 뭐 의사나 검사는 다 찐사랑을 못하나요? 그런 분들은 다 연애 가치가 낮아요? 아닙니다. 오히려 그런 분들이 연애 가치까지 갖게 되면요, 사회적 가치가 플러스 알파 요인으로 작용해서 괜찮은 남자들이 만나보려고 줄을 서게 되는 일까지 일어나요. 그러니까 사회적 가치와 연애 가치는 함께 높여 가셔야 된다는 거죠. 자, 여자들이 잘 모르는 남자에 대한 진실 그 두 번째는 바로 가치가 낮아 보이는 남자라고 해서 다 순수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많은 여자분들이 잘생긴 남자, 훈남을 꼬실 자신이 없으니까 그냥 나한테 꾸준히 대시해오는 그저 그런 남자를 받아주면서 이런 생각을 하세요. 그래, 훈남 만나봐야 피곤하기만 하지. 외모는 그저 그래도 나를 좋아해주는 이런 순수한 남자를 만나는 게 훨씬 더 좋을 거야. 자, 이건 완벽한 착각이에요. 제가 최근에 정말 놀랬던 일이 하나 있었어요. 제가 친구를 통해서 우연히 스물세 살 동갑내기 대학생 커플을 알게 됐는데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 둘 다 외적 가치가 낮아 보이더라고요. 헤어스타일도 약간 오타쿠 같이 하고 옷도 신경 전혀 안 쓰고 진짜 누가 더 낫다, 누가 아깝다 이런 게 전혀 없을 정도로 둘의 외적 가치가 너무 비슷해 보였어요. 근데 뭔 상관이겠어요. 사랑하는 사람을 찾았으면 된 거죠. 그래서 저 혼자 와, 얘네는 진짜 순수하고 때묻지 않은 연애를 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 친구들하고 얘기를 나누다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이 둘이 대학교에서 만났는데 만나자마자 서로 너무 좋아가지고 부모님한테는 각자 자취하는 것처럼 하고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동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작년에는 의도치 않게 애가 생겼는데 부모님 몰래 지웠대요. 어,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뒤통수를 한 대 세게 때려 맞은 느낌이었어요. 누가 봐도 순수한 연애를 할 것 같았던 남자와 여자가 웬만큼 까진 애들도 쉽사리 결정 못한다는 동거를 몇 년째 하고 있다는 사실이 도무지 믿겨지지가 않는 거예요. 거기다 애까지 지웠다고 하니까 진짜 당황스럽더라고요. 또 제가 직접 겪은 실화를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제가 작년에 혼자 맥도날드에 갔는데 누가 봐도 오타쿠같이 생긴 성인 남자 둘이 제 뒤에서 햄버거를 먹고 있는 거예요. 근데 둘의 소리가 너무 커서 어쩔 수 없이 둘의 대화를 듣게 됐는데 와, 저는 공공장소에서 음담패설을 그렇게 심하게 하는 사람들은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여자 손 한번 제대로 못 잡아봤을 것 같이 생긴 남자 둘이 무슨 듣기에도 민망한 더러운 얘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남들 다 들을 정도로 크게. 그러니까 여러분, 가치가 낮아 보인다고 해서 꼭 그 사람이 순수할 거란 법은 없어요. 제 지인 중에도 연애도 한번 제대로 못 해보고 여자 앞에서 엄청 쑥맥인 외적 가치가 낮은 형이 한 명 있는데 그 형이 그 여자 나오는 술집 있죠? 거기 완전 브이아이피예요. 자기는 거기 한번 가면 몇십만 원씩 쓰고 나온다고 자랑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뭘 깨달으셔야 되는 거예요? 순수함은 외모랑 전혀 상관관계가 없다는 겁니다. 여자가 많을 것 같다는 이유로 훈남 만나는 걸 포기하고 선택한 가치 낮아 보이는 남자가 술집 여자랑 자주 뒹굴었던 남자라면 얼마나 억울하시겠냐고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가진 모든 걸 다 쏟아 부어서라도 내가 원하는 수준의 이성을 만나야 되는 겁니다. 절대 자기 자신과 합의 보지 마세요. 쉽게 가려고 하지도 마세요. 쉬운 데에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치를 최대한 높여서 누구나 가질 수 없는 수준의 남자와 만났을 때에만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내가 원하는 수준의 남자를 만나려면 우선 내가 그 남자들의 눈에 높은 가치의 여자로 보여줘야겠죠. 그렇게 남자들의 눈에 가치 높은 여자로 보여지는 숨겨진 비밀들을 알려주는 저의 프리미엄 강의 가치에 대하여를 수강해보세요. 또 저와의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카운슬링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강의와 상담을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치 컨설턴트 데이라잇이었습니다.